네, 안녕하세요. 그로드입니다. 오늘은 그로드가 와와와 한판 붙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칼전 1대1인데요. 지금 와와가 좀 약한 상태여서
아, 진짜. 앙, 앙, 앙.
조작 설정을 버튼으로 하겠습니다.
이렇게? 오, 와다! 어디 있어? 야.
여기 있다. 들어와라. 뚫기 화물, 뚫기 화물.
예?
차!
야! 나 버튼 해야겠다. 역시 부활이 무료라서 다행이지.
이벤트잖아.
어이? 어디 있어? 아.
난 여기 있다. 어디 한번 수류탄 던져보시지.
아, 진짜 이게.
이야! 야! 야! 야!
야!
택시발 바로 간다. 오이, 어디 있지? 오이?
뭘, 오호. 그런가? 아, 나 맞았어!
맞았지?
야! 들어와.
들어갈게.
야!
차!
야!
어디서 나보고 들어와 저래라야.
들어와. 일로 와. 뒤로 와.
하!
튀어!
와, 우리는 와리가리 하는
튀어.
형제의 힘. 맞았을 텐데.
안 맞았는데?
그런가? 이제 맞는다?
안 맞았는데.
아, 젠장.
야!
젠장!
하하!
둘 다 죽었네. 점수 매일 똑같은 형제들.
야! 우리 원래 형제잖아.
원래 형제가 아니라, 원래 형제구나 <laughs> 생각해보니까. 허이!
튀어!
이런 점수를 똑같게 해야 사람이 아니겠나.
그래. 하지만 이번 판은 내가 이겨야 될 것 같아서.
한판 붙자. 안 돼!
튀어!
곧 4대4네. 나이스 캐치.
이번 형제는 스스로의 형제.
이 형제는
<laughs>
스스로의 형제라고 부르게 되었다. 사람들이 이들을 지존 형제라고 부르진 않았다. 호이!
튀어!
왜 자꾸 둘 다 막 똑같이. 이 사람들은 이들을 지존 형제라고 부르지 않았다. 이상이다.
술탄 도착! 맞았겠다.
안 맞았는데?
안 맞았죠? 도착!
어, 나 맞았어.
아, 이거는 550, 550이네. 한 번 더.
가자, 가자.
여러분, 그래도 와와가 못하는 거 인정?
인정.
인정해야 돼.
아, 진짜.
넌 양심 인정해야지.
죽을래?
아니, 나 안 죽고 지금.
이 수소 속에서 죽어라. 나한테 말이지.
핫.
야호! 야,
핫.
이렇게 나가고 싶나?
오, 뭐야?
<laughs> 근데 진짜 웃기겠다. <laughs> 진짜 웃기겠다.
들켰군.
섹시하게.
어야, 그런 말 하면 안 돼.
아, 그런가? 아!
맞았군요.
3밖에 안 남았어.
Very good. Yes, I want you very good.
오케이.
Do you want pizza?
야! 야!
Yes, I want the pizza. Yes.
아, 거기 있었구나. 일로 와.
너도 투식이었었구나.
어. 나 실수로.
어이? 어이? 어이?
넌 나 불쌍한 것.
어이?
야. 내 위치를 안 보이구나.
차!
아!
이제만 투시경 좀 끄자.
아, 진짜. 근데 <laughs> 내 눈에 그로드 캐릭터의 거시기가 눈에 들어왔어.
너 변태냐?
<laughs> 아니, 내 눈에 들어온 건데 어떡해.
공동 대표, 지존 네트워크 대표, 그로드의 힘을 보여주마. 들어와라.
오, 우와, 왜?
동생아, 들어와라.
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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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까웠어.
예? 예?
어젯밤에 나는 널 싫어했어. 똥똥똥똥 인어공주 예쁜 누나. 아, 좋다.
어디 있어? 이리 와.
나 여기 있는데요. 어젯밤에 난 널 싫어했어. 똥똥똥똥똥.
야, 뛰어!
인어공주 예쁜 누나 브라보.
야!
<laughs> 뭐지? 같이 죽었어.
<laughs> 뭐지? 뭐지? 내가 좀 먼저 죽였는데?
완벽한 렉.
형아 죽은 다음에 내가 죽었어.
아니야, 내가 죽은 다음에 네가, 아니, 네가 죽은 다음에 내가 죽었어.
어, 내가 하면은
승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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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승리?
야, 뛰어!
레알 승리?
우와.
오케이, 승리. 위너.
이리 와.
이리 올 건데? 들어와. 섹시함을 보여주지. 오, 뭐야?
와, 진짜 섹시! 방금 피겨였어, 피겨! 내가 무비즌 틀걸. 완전 피겨였어. 완전 피겨였어. 내가 무비즌 틀걸. 완전 피겨였어.
버티자, 버티자. 덤벼라!
야! 야!
일따라란. 빰빰빰. 와와는 퇴장했습니다.
한 번 더, 한 번 더.
싫은데.
아, 진짜?
어?
응?
어? 여러분, 이게 마지막 판이에요. 시간이 좀 애매해서.
어디 있어?
누구냐?
응?
들어간다. 오야.
맞았어?
아니, 전혀.
연기빨.
아, 연기인 거 들켰군. 맞았죠? 아니네. 맞음. 응, 그거 안 맞은 거 다 알아.
아, 진짜 연기.
거리 보고 알았다. 거리. 오케이.
방금 고리, 근데 방금 엄청난 고리에서 형은 내 수류탄 맞고 죽었잖아.
그거 수류탄이 튕긴 거잖아. 나이스 캐치. 아, 내 체력.
맞았어?
아니. 차!
아!
하지만 내가 더 강해졌지. 마음의 소리 모드. 오늘도 자연을 위해 인간을 없앤다. 버전. 응, 오잉,
아하. 아하.
항,
어딨어?
띵, 띵, 띵.
셋?
뒤에 있는 거 안다! 동생아!
야!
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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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잘못했어. 형, 형, 형!
야!
딴딴딴딴딴 딴딴딴딴.
야! 우와!
신비 아파트.
어딨어? 여기 있었네.
여기서 끝나. 내 마음이.
그러다가 우리 여자친구 좋겠다.
하!
이야! 잠깐만, 나 어떻게 맞았지? <laughs> 엄청 멀어.
네가 내 거시기 치려고 머리로 내 거시기가 닿는 순간 나도 깜짝 놀라서 너를 쳐버렸어. 나무꾼. 나는 나무꾼이다. 왜냐면 도끼를 들고 있기 때문이다. 너무 심한 차별. 엉.
앙.
차!
오!
야, 아까 와와 겨드랑이. 여러분, 아까 그건 정지해서 보면 돼요. 겨드랑이 친 거. <laughs> 와와가 이렇게 죽을 때 한 번도 겨드랑이 쳐봤어. 아, 그로드 칼전 너무나 잘하는 것.
야! 야!
오, 예.
야!
내 머리.
아, 어?
<laughs> 이번에는 밀쳤어요. 이번엔 밀쳤어. 이번엔 밀쳤어. 돼지 코딱지로 만든 황금도끼, 은도끼. 이 금도끼가 니 것.
와, 방금 피겼어.
조용히 해. 너의 금도끼가 이것이냐?
모릅니다.
여러분, 그럼 안녕.